수영 배운 지 1년차 피드백 신청합니다. 자유형 50m 30초 나오고 20초 대 목표입니다. 일단은 수영을 1년 했는데 30초 나왔던 건 정말 정말 잘하는 거죠? 잘했습니다. 뭘 잘했냐? 요 스타트 때가 워낙 구형이고 낮은 거라서 스타트는 보지 않을게요. dolphin kick은 차고 보폭도 좁아서 되게 좋았어. 보폭이 좁죠? 급하긴 했지만 보폭이 좁아서 좋았다. 조금 아쉬웠던 건 자유형 발차기로 올라오는 출수를 하고 있는데 자유형 발차기가 좀 더 나중에 됐으면 좋겠어요. 좀 더 올라온 다음에 자유형 발차기를 찼으면 좋겠어요. 지금 자유형 발차기가 너무 많고 너무 빨라. 그래서 자유형 발차기를 좀 더 적게 찼으면 좋겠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팔꿈치 입은 안 구부러집니다. 이거 봐. 팔꿈치가 안 구부러지니까 지금 수영 배운 지 1년 됐는데 30초 나오잖아. 이거 봐. 팔꿈치 안 구부러진단 말이야. 잘하고 있어요. 이 손목 안 꺾었으면 돼요. 팔꿈치 펴졌죠? 이러니까 30초 나오는 거야. 그리고 발차기가 지금 엄청난 대시가 아니에요. 기록을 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아닌데, 그렇다면은 발차기를 일반적으로 식스킥을 차야 되는데 발차기 너무 많습니다. 이게. 템포가 맞지도 않고 그냥 발차기를 너무 많아. 이거 좀 안 찼으면 좋겠고, 플립 좀 급해요. 이렇게 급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모든 선수들이나 모든 수영을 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급하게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접영 발차기 차고 돈단 말이에요. 아주 강력하게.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빠르게 할 때 접영 발차기를 차고 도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뭐라 그럴까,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이거 뭔가 잘 못하는 사람이 흉내내는 느낌이 되게 강해요. 이거는 제가 편집해서 더 넣어볼게요. 지금 맨정신이 아니라가지고. 그리고 하나 더 보자면, 밀고 나오는 게 좀 약했어요. 지금 이제 여기서 밀고 나올 건데 이미 무릎이 많이 펴져 있습니다. 이러면 얼마 못 밀고 나와요. 이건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밀고 나가서 돌피기, 아, 이거 좀 아쉬워요. 어쨌든 넘어가고, 어쨌든 영법은 그렇고, 여기서 가장 고생한 사람은 이 편집자입니다. <laughs> 나 이거 뭔지 알아. 위, 아래, 이걸 뭐 어항샷이라고 하더라고. 여기 흔들리죠? 여기 이 앵글이 흔들리잖아. 이 흔들린 앵글을 편집으로 다 잡은 겁니다. 여기 위에 잘렸죠? 아, 나 그래가지고 이 편집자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고 가세요. 어쨌든 팔꿈치 피는 거는 너무 좋다.